안녕하십니까. 박스돌파입니다. 6월 4일 오후 8시 15분 지나고 있네요. MSCI 한국지수가 갭 상승으로 거의 신고가를 내고 있네요. 빅스 지수는 완전히 이탈해 버렸고요. 그 다음에 뭐 영국이나 미국이나 다 차트가 다 좋죠. 나스닥하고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중국 지수, 중국 상해 A 주식을 봐야죠. A 주식, 홍콩 주식, 일본 주식은 역사적인 신고죠. 거의 역사적인 신고를 다 내려갑니다. 4만 포인트가 역사적인 신고인데 4만 포인트를 향해 달려가고 있네요. 대만도 역사적인 거의 신고를 벗겨내려고 하고 있습니다. 대만도 상당히 있습니다. 항상 주식은, 모든 주식은 이렇게 200일선까지 돌았다 나갑니다. 이렇게 항상 이렇게 돌았다 나갑니다. 아무리 세도 여기에서 사야 되거든요. 이게 너무 올라갔습니다. 한마디로. 또 여기까지 가면 또 내려옵니다. 이렇게 또 내려옵니다. 물론 신고가 내겠지만요. 대만, 베트남도 세고요. 인도도 역사적인 신고 또 항해 달려가네요. 아주 역사적인 신고를 가네요. 브라질도 그렇고 호주도 약하네요. 유럽이 조금 그렇네요. 그러면은 달러 인덱스 지수를 보겠습니다. 달러 인덱스 지수라든지 원달러 환율이 1300원 깰 것 같습니다. 1200인가 내려올 것 같네요. 그 다음에 세계지수 원달러 환율 한번 볼게요. 이 105달러를 못 넘을 것 같습니다. 내려올 것 같습니다. 이렇게 축 처질 것 같습니다. 아마 이도 보고요. 주식 차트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주식이 지금 뭐 음식료는 농심이죠. 농심이 최고 세잖아요. 농심, 섬유가 대연이는 아주 세네요. 쫙 옆으로 쫙 끼고 있네요. 아직 출발 안 했네요. 상당히 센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다가 이게 나올 수 있습니다. 이렇게 대연이고요. 종이는 영풍제지죠. 와, 역사적 신고 내버리네요. 계속 낼 겁니다. 화학이 잘 가면은, 아이고, 화학이 때려 맞아 버렸네요. 이수화학이. 애경케미칼. 애경케미칼도 그렇고요. 화학이, 야, 송원산업이 결국 나가네요. 송원산업이. 야, 송원산업이 좋은 회사잖아요. 플라스틱 재료에 모든 게 다 들어가잖아요. 화학계통이 나가는 거 보니까 또 셉니다.
예, 백광산업도 세고요. 와, 참 못 가져가잖아요. 못 가져가잖아요. 이래 막 이래 흔들니까요. 이래 흔들어 버리니까 참 힘듭니다. 주식 하기가요. 여기서 한번 이래 떼어줄 때가 참, 여기서 이래 해주면요. 그 다음에 요만큼에 요만큼이 나갑니다. 센 놈들은요. 백광산업 거의 다 완 같네요. 또 내려오겠죠. 이렇게 내려오면서 가잖아요. 예. 그 다음에 의약은 뭐 볼 게 별로, 의약은 지금 이제 별 볼 게 없습니다. 비금속 광물이 포스코 퓨처엠이 다른 데로 이사 간 것 같습니다. 원래 여기서 있는 건데, 퓨처엠, 네, 포스코 퓨처엠 대장이죠. 예, 딱 오니까 요 121선 안 닫고 가네요. 상당히 센 종목이네요. 포스코 퓨처엠, 포스코 홀딩스, 포스코 홀딩스. 예, 이 대장이죠. 이 대장입니다. 나갑니다. 포스코 홀딩스. 예, 계속 나갈 겁니다. 포스코 홀딩스, 철강이 포스코 홀딩스죠. 그 다음에 기계는 무기밖에 없죠. 무기. 예, 무기가 LIG 넥스원, 예, LIG 넥스원도 나가겠죠. 여기 들어오면 나갑니다. LIG 넥스원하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가장 대장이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총대장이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총대장이고, 예, 카이, 한국 항공우주도 대장이죠. 요 두 종목이 총대장이죠. 야, 이 고점은 못 넘었네요. 좀 위험하네요. 이건 안 볼랍니다. 무기는 안 봐도 되겠습니다. 전기전자는 삼성전자하고 하이닉스죠. 삼성전자, 하이닉스. 삼성전자, 하이닉스 가장 세죠. 삼성전자 최고 셉니다. 그 다음에 삼성전자가 어디 갔냐? 삼성전자도 상당히 센 종목입니다. 원래요. 삼성전자 좋은 종목입니다. 예, 유보율 4.8배, 배당 3%, 예, PBR이 0.38, PER가 10이네요. 예, PER 10 이하는 사도 되잖아요. 예, 의료정밀 케이스텍이, 예, 케이스텍도 잘 가네요. 케이스텍도 괜찮고요. 운장이 기아죠, 기아. 기아가 요 내려왔네요. 요 내려오면 사면 되잖아요. 기아 참 좋네요. 기아, 그 다음에 HD 한국, HD, 예, 한국 조선해양, 예, 이 두 종목이죠. 이 두 종목, 예, 조선하고 자동차, 이 두 종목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유통 없고요. 전기가스 없고, 건설은 GS건설. GS건설이 최고죠. 아마 그래도 GS건설입니다. GS건설.
예, 아직 안 나가네요. 상당히 셉니다. 지에스건설도 좋고요. 운창 없고요. 통신 없고요. 금융 없고, 예, 금융 한번 볼까요? 지주회사들 있잖아요. 지주회사들. 지주회사들 안 살랍니다. 그냥. 예, 자동차가, 저쪽에, 화신, 자동차 화신, 성우하이텍, 예, 성우하이텍, 화신 참 좋네요. 자리가 참 좋네요. 요 밑에서 하면 되겠죠. 예, 자동차, 그 다음에 증권은 지금 별로 안 좋을 것 같습니다. 야, 유진투자증권이 나가네요. 와우. 유진투자증권이 세게 나가네요. 유진, 키움. 아, 키움은 지금 안 좋잖아요. 요번 나쁜 짓 한번 했지 않습니까? 아, 유진이 나가는가 봐요. 유안타. 유진이 최고 세네요, 이번에는요. 유진이 뭐가 있는 것 같습니다. NH투자증권도 참 좋더라고요. NH투자증권이 참 좋더라고요. 뭔지 모르게 배당이 8%네요. 유진투자증권이 배당이 2%. 오우. 농협증권이 최고세네요. 배당도 7% 주네요. 8% 주네요. 어우, 엄청 많이 주네요. 와, 예, 농협투자증권, NH투자증권 좋네요. NH투자증권을 보겠습니다. 보험은 하나손해보험, 아, 약하네요. 삼성손해, 하자가 최고 세네요. 아, 그만 몰랍니다. 그냥 서비스, 와, DB가 이리 나가나? 와, DB 보시면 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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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 나가네요. 참 가져가기 힘들죠? 아, 카카오 이런 거 보면 안 되죠? 참, 한번, 이 주식은 한번 꽃을 피우고 나면 확 죽어버리잖아요. 하무 11홍이네요. 하무 11홍. 주식은 하무 11홍이네요. 그러니까 주식은요, 한번 수익을 내고 나면요, 이 주식을 수익 낸 금액 가지고 주식에 머물러 있으면 안 됩니다. 부동산을 옮겨야 됩니다. 예, 부동산을 옮기지 않으면 손실 볼 수 있습니다. 와, 동금속 세네요. 옛날에 자동차 부품인데 이거 옛날에 참 손병, 하여튼 그 사람이 가지고 있은, 하여튼 대주주가 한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이 갖고 있는 종목인데요. 아마 다 팔았는데 동금속도 괜찮죠. 예, ROE가 48이네요. 와우. ROE가 48이네요. 참 뭔지 모르겠지만 참 세네요. 도어 프레임을 만드네요. 각종 채널, 프레임, 껍데기를 만드는 것 같네요. 범퍼 같은 거 만드는 회사 같네요. 이야, 동금속이 1,400원짜리 자동차네요. 다 DIC 다 자동차네요. 자동차가 나가네요.
예, 자동차 세게 나가네요. 예. 야, 효성중공업도 세게 나가네요. 효성중공업도 참 좋은 종목이잖아요. 이, 예, 감속기, 변압기, 예, 이런 거 만들잖아요. 수소차 그런 거, 수소 발전, 수소 충전소 같은 거 만드는 회사일 겁니다. 이 회사가요. 변압기, 차단기, 감속기, 전력기, 예, 이런 만듭니다. 풍력 발전기, 핵심 발전기 부품에서 검증되어 있는, 예, 풍력 관련 종목도 되고, 액화수소 관련 종목도 되네요. 수소 발전소, 수소 탱크를 만드는 회사로 생각하면 되겠네요. 와, 효성중공업이 엄청 세네요. 배당이 없네요. 예, 그 다음에, 인도 보고요. 코스닥, 그러고 미국 종목 중에서, 예, 아리랑, 예, AC 미국 나스닥, 예, 이 종목 코드 번호가요. 예, 367380. 367380. 잠깐만요. 이 주식 차트 들어가야 되죠. 367380. 이 잘못 들어갔네요. 주식 차트 367380. 예, AC 미국 나스닥, 예, 이 종목이, 다 온 것 같은데, 이 볼린저 밴드로 보면 다 온 것 같은데요. 이렇게 치고 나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쭉. 미국 나스닥 100이거든요. 예, 이 종목도 나가겠죠. 뭐, 애플하고 아마존하고 마이크로소프트, 알파벳, 예, 뭐 인텔, 뭐 시스코, 뭐 이런 것들, 엔비디아 이런 종목으로 구성되어 있네요. 콤캐스트, 뭐 코퍼레이션 이래가지고 그런 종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ACE 미국 나스닥 S&P 500 같은 것도 좋죠. 나스닥 100 있고 ACE가 니케이 종목도 상당히 세고요. 다 셉니다. 지금요. 지금 장이 가는 장이거든요. 예, 가는 장입니다. 가는 장이기 때문에 그다음에 AC 해볼까요? ACE, ACE, 미국 S&P, S, S&P, S, MP. 잘 보이지가 않네요. 미국 S&P 고배당, 미국에서 S&P 500 종목을 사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2차전지 종목들도 아마 마무리를 한번 할 것 같습니다. 포스코홀딩스하고요. 그런 것 종목들이 퓨처엠하고 한번 쭉 한번 올라가면 끝날 것 같습니다. AC 미국 나스닥 100 하고요. AC 미국 S&P 500. 예, 이 종목도 나가겠죠. 신고가 내면서 나갈 것 같습니다. 여기 이 종목도 좋잖아요. AC 미국 S&P 500. 예, 이 종목도 좋고요. 예, 뭐, 그 다음에 뭐, ETF도 좀 사면 될 것 같습니다. 뭐, ETF 종목도, 뭐, 코덱스 같은 거, 예, 반도체라든지 그런 것 좀 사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저는 이 주식에서 요번에 돈을 번 사람들은요, 반드시 부동산으로 옮겨야 됩니다. 그 다음에 주식이 머무르 있으면 안 됩니다. 예, 만약에 아파트를 사면 지금 1급지에, 1급지, 2급지, 3급지가 있으면요, 3급지에 사는 사람은 반드시 1급지로 옮겨야 됩니다. 2급지도 옮겨야 되고요. 요번 기회가 아니면 이제는 못 옮깁니다. 예, 예를 들어서 10억짜리 집이 지금 한 8억이나 7억, 8억 정도 됐을 겁니다. 8억이 됐고, 뭐, 그 다음에 20억짜리는 잘 모르겠는데요. 예, 이 10억짜리 8억에 팔아가지고요. 다른 데로 더 좋은 자리, 더 좋은 1등급 자리로 가면 되잖아요. 뭐 10억이 1등급이 아니잖아요. 그러면 더 좋은 자리로 이래서 가면 됩니다. 그러면 대출 좀 더 받고요. 더 좋은 자리로 이사 가야 됩니다. 예, 이번에는 좋은 입지로 안 가면은 이제는 영원히 갈 수 없는 이제 그런 데가 됩니다. 예, 아파트를 반드시 1급지로 옮겨야 됩니다. 예, 가장 지금 완벽한 전략이, 예, 하여튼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요번에 가지 못하면은 아마 갈 수 없을 겁니다. 반드시 그 좋은 자리로요. 예, 뭐 재건축 재개발을 사든지요. 예, 이번 기회에 아니면 땅 사러 가든지, 땅은 어렵잖아요. 땅보다는 우리가 가장 쉬운 게 아파트라고 생각됩니다. 아파트요. 아파트 분양권이라든지 그런 걸 사면 되잖아요. 좋은 아파트 분양권을 사십시오. 예, 지금 뭐 대구 같은 거라든지, 대구도 지금 전문가들이 전부 다 달라듭니다. 지금요. 대구하고요. 세종은 벌써 터냈고요. 지금 대구에 엄청나게 그 사람들이, 전문가들이 하니까 굉장히 감신 지역으로 몰리고 있습니다. 대구 사람들은 이걸 모르거든요.
예, 저도 뭐 대구에 대해서는 잘 모르지만요. 부산도 마찬가지잖아요. 부산도 예, 동네에 살면 안 됩니다. 동네라든지, 예, 사하구라든지, 예를 들어서요. 사하구라든지, 동래구라든지, 금정구라든지, 이런 데 사는 사람들은요, 다, 예, 이사를 와야 됩니다. 이사를요. 수영이나 수영구나, 그 다음에 대남로타리 근처, 대연동, 남천동 사이에 대남로타리가 있거든요. 대남로타리라든지, 수영하고요. 그 다음에 뭐 우동, 예, 요로 수영이나 우동 쪽으로, 남천동 쪽으로 요로 이사 와야 됩니다. 광안리 쪽으로요. 반드시 이사 와야 됩니다. 영원히 옮기지 못하면은 영원히 옮기지 못합니다. 예, 한번 이 길을 잘못 들어오잖아요. 한번 길이 잘못 들어버리면은 헤어나기 힘듭니다. 지금 부동산이 지금 이 자리거든요. 지금 부동산이 여기입니다. 여기거든요. 여기입니다. 월봉을 보면 여기입니다. 요 고점 지나고는 이게 나옵니다. 이거 나옵니다. 다시 내려오더라도 많이 안 내려옵니다. 부동산은 많이 안 내려옵니다. 아무리 겁을 줘도 여기서 산 사람들은요, 여기 밑에서 사면은 여기서 이리 올라가자 또 내려오잖아요. 내려와도 안 내려옵니다. 입지가 좋은 데를 반드시 가야 됩니다. 아파트가 최고 쉽습니다. 아파트라든지 재건축, 재개발이 최고 쉽고요. 땅 같은 거 하면 안 됩니다. 땅이라든지 논이라든지 이런 건 하면 안 됩니다. 상당히 어렵거든요. 좋은 아파트를 사는 게 가장 좋습니다. 예를 들어 가지고요. 저는 예를 들어 가지고 가장 좋은 아파트가 어디냐? 저는 부산 기준으로 삼겠습니다. 예, 부산 기준으로 한번 삼아 볼게요. 부산 기준으로 삼아 가지고, 자, 네이버 부동산이 없네요. 안 보이네요. 네이버 부동산 쳐볼게요. 저는 부산에서 가장 좋은 자리가 어디냐? 저는 이야기하면 여기라 생각합니다. 자, 부산 부동산이 가장 좋은 데가 물론 여기죠. 여기가 최고 좋은 데죠. 여기죠. LCT죠. LCT가 최고 좋잖아요. 여기 못 사잖아요. 예, 이거 6천만 원짜리잖아요. 평당요. 6천만 원, 이 못 삽니다. 예, 그 다음에, 좋은 자리가, 이거 비싸잖아요. 4,300짜리 대림인데, 있는데요. 인데 좋잖아요. 대림요. 대림. 이 못 삽니다. 이거는, 그리고 경동 제이드도 못 사잖아요. 이 못 삽니다. 이건 최고 비싸거든요. 5,200만 원입니다. 부산에요. 부산으로 그 다음에 대우마리나가 참 좋죠. 대우마리나. 예, 대우마리나가 최고 1등급짜리죠. 그 다음에 두산위버, 좋은 자리죠. 두산위버, 아이파크, 트럼프월드, 예, 포세이돈, 예, 포세이돈, 또, 아마 이런 데도 공유면을 갖다가 매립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예, 매립해야 됩니다. 이 똥냄새 나고 그러거든요. 여기요. 냄새도 심합니다. 이 공유수면을 매립해가지고 좀 하면 됐겠는데, 이 해운대 그 민주당 그 사람들이요, 자연환경 이 단체들이 필요 없는데 엄청 간섭하잖아요. 예, 그 다음에 여기가 최고 좋거든요. 저는 이 자리가 참 좋다 생각합니다. 이 자리잖아요. 이 자리요. 이 자리 보십시오. 24평이거든요. 24평이 10억입니다. 보십시오. 24평이거든요. 이게요. 24평입니다. 21평, 23평이네요. 23평, 23평이 10억입니다. 다 23평이 10억이라고요. 여기가 9억, 이 자리잖아요. 이 자리, 이 자리요. 이 자리거든요. 앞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앞에 여기다 아마 엑스포 하잖아요. 여기 요트 경기장이 생깁니다. 광안대교 다 보이고요. 아마 여기가 최고로 대한민국의 최고 좋은 자리 여기인 것 같습니다. 저는요. 여기 광안대교 바로 보이고요. 그 다음에 마린자이 여기도 참 좋잖아요. 마린시티 여기도 엄청 좋은 자리죠. 예, 초등학교는 여기 안 갑니다. 해원 초등학교 안 갑니다. 여기서 여기 강동 초등학교 가거든요. 아, 해강 초등학교 갑니다. 여기, 멀지는 않죠. 이게 바로 붙었는데도 여기 안 갑니다. 못 갑니다. 여기까지 가야 됩니다. 초등학생들이 뭐 가기 없습니다. 별로 안 그럴 거 가기 때문에요. 여기는 여 사람들이 가더라고요. 여기 이 BR 있는 사람들이요. 이 로케이션에 있는 자리에. 예, 그 다음에, 하여튼 이런 자리가 참 좋은 자리죠. 요런 자리요. 요런 자리. 예. 요렇게 쌓아가지고요. 그 다음에 이 벡스코도 참 좋죠. 이런 데도 엄청 비싸잖아요. 이런데. 벡스코 이 자리가 상당히 비싸죠. 약 5천만 원 하더라고요. 여기요. 트럼프 월드 파크. 예, 여기 비싸고, 여기도 비싸고요. 또 여기도 비싸. 신세계백화점. 여기도 엄청 비쌉니다. 어디더라? 여기 전도 비쌉니다. 이런데도. 예, 여기도 비쌉니다. 여기도 비쌉니다. 엄청 비쌉니다. 여기도. 여기도 오피스텔 봐야 되나? 아, 안 보이네. 대우 트럼프 월드 2센텀. 여기도 비싼데? 안 뜨네. 예, 여기가, 여기 70억이 합니다. 보십시오. 여기도 엄청 비쌉니다. 여기도 70억짜리 집도 있습니다. 이게요. 예. 이 센텀도 좋잖아요. 여기가 동원개발 땅이거든요. 여기가 동원개발 땅입니다. 여기가. 앞으로 동원개발해서 여기다 건물을 짓겠죠. 엄청 큰 건물을 짓겠죠. 여기도 엄청 좋은 요 신세계 백화점 있고, 요 롯데백화점 있지 않습니까? 신세계 백화점, 신세계 롯데 백화점. 예, 여기도 여기도 동원개발 겁니다. 땅이요. 상당히 부자죠. 동원개발.
예, 해운대는 이렇게 봤고요. 광안리도 참 좋더라고요. 광안리도 여기가, 예, 여기도 참 좋은 자리잖아요. 여기가 7구역, 예, 광안 7구역, 여기가 광안 7구역이고요. 여기가 광안 5구역입니다. 여기 광안 5구역. 예, 요 자리하고 요 자리하고 참 좋은 자리 같습니다. 제 생각은요, 요 자리. 그 다음에 여기, 요 자리요, 요 자리, 요 자리, 요 자리, 요 자리 좋고요. 예, 물론 여기는 넘사벽이죠. 여기 참 넘사벽이죠. 참 좋은 자리죠. 예, 여기 W 있고요. W가 참 좋잖아요. W. 예, W. 이 W 겁니다. 이게 W, W 엄청 좋잖아요. 예, 3,700만 원이네요, 평당. 예, 그 다음 여기도 참 좋은 자리잖아요. 여기도 좋은 자리잖아요. 남천보라, 여기도 좀 좋은 자리고요. 이 부산은 여기밖에 없습니다. 부산은 여기하고 W 삼익비치, 예, 그 다음 대남로타리도 참 좋은데, 예, 대남로타리가, 여기가 대남로타리잖아요. 여기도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여기요. 여기도 참 좋겠네요. 여기도 쭉 광안대교 다 보이네요. 더비치 푸르지오 서밋. 야, 여기도 참 좋네요. 여기도 한번 재개발한 자리 같습니다. 참, 참 좋게 보입니다. 여기보다 여기 훨씬 좋잖아요. 여기요. 이 대남 로타리잖아요. 여기가요. 이 대남 교차로잖아요. 여기 쭉 내려올 때, 이 광안대교 탈 때, 이 자리가 참 좋게 보이더라고요. 여기, 예, 남천자이. 이게 남천자이네요. 예, 그 다음에 이 삼익비치, 예, 이런 자리가 참 부산은 여기밖에 없습니다. 다른 데를 쳐다보면 안 됩니다. 부산은요. 예, 부산은 동네고 뭐고 보면 안 됩니다. 사직동이고요. 보면 안 됩니다. 예, 나중에 먼 미래를 봐서는요, 부산은 여기밖에 없습니다. 예, 다른 데를 쳐다볼 필요 없습니다. 물론 앞으로, 예, 저쪽에, 예, 뭐, 일단 북항도 참 좋겠지만요. 북항보다는요, 예, 북항도 참 좋죠. 북항. 예, 이 근처겠죠, 어디? 예, 이 근처겠죠. 여기겠죠, 여기겠죠, 여기겠죠. 예, 이런데요. 여기에 뭐 아파트 많이 짓더라고요. 여기는 사면 안 됩니다. 여기 사면 여기 사면 아니, 여기 사면 안 됩니다. 여기요. 여기 사면 안 됩니다. 예, 사람들이 여기 많이 사더라고요. 많이 사면 안 됩니다. 이 지하철 없습니다. 물론 여기서 이렇게 뭐 지하철 깔 수는 있겠죠.
깔 수는 있겠지만은 저는 여기는 그렇게 좋게 보이지 않더라고요. 엄청 크잖아요. 이 입주할 때도 어쩌려고 그러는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크잖아요. 101동부터 와이구야, 이거 뭐 엄청 큽니다. 이렇게요. 이렇게 크게 재개발하고 있습니다. 야, 이 뭐야 이거. 와, 와, 정말 크네요. 여기가요. 101동부터 110, 122까지, 123까지 있네요. 와, 참 아파트가 엄청 크네요. 정말 크네요. 아, 참 정말 큽니다. 이게 이래 크게 키울 수가 있나? 와, 엄청 크게 짓습니다. 지하철이 없거든요. 앞으로 지하철이 어디 있냐면요. 지하철이 저 끝에 있습니다. 여기 있거든요. 문현이 있거든요. 문현에서 여기까지 올라오면 물론 말버스 다니거든요. 힘듭니다, 이게. 와, 여기까지 가야 되거든요. 저는 이 자리는 별로로 생각합니다. 예, 예. 저는 부산밖에 잘 모르니까 부산을 오면은, 예, 동네보다는 해운대 쪽으로, 우동 쪽으로, 우동 쪽이나, 예, 우동이나 아니면, 예, 아니면요, 이 자리죠. 남천동이나, 예, 예, 남천동이나 아니면요, 마린시티 쪽이죠. 마린시티도 참 좋잖아요. 마린시티도. 예, 마린시티, 요런 자리도 좋은 자리잖아요. 요런 자리 엄청, 엄청 좋잖아요. 마린자이라든지 이런 참 비싸거든요. 너무 비싸죠. 이 홈플러스가 앞으로 없어집니다. 이게요. 홈플러스 자리가 없어지고, 여기가 뭐가 들었을지 모르겠네요. 여기도 아마 주상복합이나 여기 있는 사람들이 여기에다가 원래 백화점을 지으려는데 못 짓겠지 않습니까? 자업자득이죠. 뭐 아파트나 들어서겠죠. 예, 주상복합 들어서겠죠. 예. 예, 주식도 아마 신고가 내면서 2900까지 갈 수 있습니다. 가지만은, 예, 요번에는 주식으로 돈을 벌면요, 반드시 부동산으로 가십시오. 뭐, 대구로도 가고요. 대구를 사든지, 저도 옛날에 평택에 아파트 살 때 엄청나게 고생했습니다. 예, 주식도 마찬가지고요. 주식으로 돈을 벌면은 반드시 아파트를 사십시오. 요번에요. 예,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